시편 칠십이 편 솔로몬에 관해. 오 하느님, 당신의 판결을 왕에게 주시고 당신의 의를 왕의 아들에게 베푸소서. 그가 당신의 백성을 의로, 낮은 자들을 공의로 변호하게 하소서. 산들이 백성에게 평화를 가져오고 언덕들이 의를 가져오게 하소서. 그가 백성 가운데 있는 낮은 자들을 변호하고 가난한 자의 아들들을 구원하며 남을 속여 사기를 치는 자를 짓밟게 하소서. 해가 있는 한, 달이 있는 한 그들이 대대로 당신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는 풀을 벤 들에 내리는 비 같고 땅을 적시는 소나기 같으리니 그의 날에는 의로운 자가 번영하고 달이 없어질 때까지 평화가 풍부할 것입니다. 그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강에서 땅 끝까지 신민을 둘 것입니다. 사막에 사는 자들이 그 앞에 몸을 굽히고 그의 적들이 흙먼지를 핥을 것입니다. 다시스와 섬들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고 스바와 세바의 왕들이 예물을 바칠 것입니다. 모든 왕이 그 앞에 몸을 굽히고 모든 민족이 그를 섬길 것입니다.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가난한 자를, 낮은 자와 도와줄 리 없는 모든 자를 그가 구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낮은 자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가난한 자들의 생명을 구원할 것이며 압제와 폭력에서 그들을 구출하리니 그의 눈에는 그들의 피가 귀중할 것입니다. 그가 오래도록 살고 스바의 금을 받게 하시며 사람들이 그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온종일 그를 축복하게 하소서. 곡식이 땅에 풍부하고 산들의 꼭대기에도 넘칠 것이며 그의 열매는 레바논에서와 같이 풍성하고 사람들은 도시에서 땅의 풀처럼 피어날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영원하고 해처럼 오래도록 번영하게 하소서. 그를 통해 사람들이 스스로 축복을 얻고 모든 민족이 그를 행복하다고 말하게 하소서. 홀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느님, 이스라엘 하느님은 찬양받으시기를, 그분의 영광스러운 이름이 영원히 찬양받으시기를, 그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기를. 아멘, 아멘. 이것으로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다.